갇혀 있어 돌아가.
아, 여태 안 틀어져 있었구나.
Life is the
방금 틀어져 있었어.
아니, 지금 틀어졌어.
뒤돌아는
<laughs>
아무도 안 받았어.
Tick tock, life is still going on.
뭐야?
아무도 안 받았어.
아무튼 흘러가.
맞잖아.
모니터를 해야 되니까.
이제 있었다는 Life is like a music box.
아, 진짜 이렇게.
댓글 들어온다.
걱정 그만해. 오늘은 즐겨봐. 잠시
자, 모니터를 또 다.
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찬입니다.
아무튼 흘러가.
안녕하세요, 마크입니다.
아무튼 흘러가.
마크리.
아무튼 흘러가.
지금 눈치 게임 중이야.
아무튼 흘러. 안녕하세요, 천러입니다.
안녕하세요. 막내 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런쥔입니다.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아이고.
뽀뽀해, 뽀뽀해.
얘네 뭔가 받아줄 것 같아서.
깜 이걸 받아주네.
네, 아무튼 이렇게 오랜만에 또 단체 위버스를 켜봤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방금 어제 오사카를 찍고 오늘 도쿄 특전대까지 잘
찍고
오사카사카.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우 사카 사카 어우 사카 사카 어우.
또 무엇보다 내일 이제 또 팬미팅이 있죠.
맞아요.
또 팬미팅이
대박이다. 이걸 알아줘.
바로 알지.
대박이다.
그게 뭔데?
넌 모르는 거야 있어.
뭐라 그래야 돼?
오케이, 아무튼.
네, 그래서 내일 또 팬미팅 내일 모레 있는데 또 마크 씨가 이번에 또 거기서 프락치 하잖아요.
네. 네, 이번에 또 특별한 것을 좀 많이 준비했어요.
아.
피처링 제노로 해가지고
네. <laughs> 야, 괜찮은
매거진 매거진.
것 같기도 하고. 네, 아무튼 저희 아무튼 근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카카로치.
어? 우리 가요대제전 나왔었잖아.
여러분.
어제 저녁에.
맞아요. 그러네. 아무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마지막 첫사랑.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新年快乐。
新年快乐.
恭喜发财.
新春快乐.
어우, 오랜만에 단체 라이브 켰네.
네. 네. 그래서 또 설 이제 뭐 명절에 또 타이밍에 맞춰서 우리가 이렇게 가요대전이 나오죠.
야.
그래서 그때가 약간 그때에 대한 얘기를 좀 잠깐 해볼까? 나는 그때의 그 마지막 첫사랑이 나오는 순간에 나왔던 함성 소리를 잊을 수가 없어.
그 찐 반응이었어.
그거가 뭔가 좀 더,
2024년 우리 그 하는 모든 음악 방송이 제일 크고 제일 찐 반응이었어.
네.
최근 들어서 제일 큰 함성이었어.
제일 큰 함성이었고.
네, 제일 큰
약간 그 함성이 약간 함성보다도 약간 쇼크였어.
놀람.
충격.
그래서 그때 왔던 그 사녹 때 왔던 팬분들도 뭔가 진짜 재밌어 했었을 것 같아요.
경악. 맞아. 충격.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
When I'm with you, my first and last version 이렇게 적혀 있었어. 지금
아.
오, 괜찮다.
방송에서 마지막 첫사랑 버전.
<laughs> 그리고 바로 I'm satisfied 그것도 괜찮았어.
만족, 만족.
아, 약간 그거지. 그 왜냐면 우리 시안 영상 때 우리 음원 붙여서 하잖아. 그래서 넌 나의 마지막 나 2017년 나의 목소리고 그 다음 바로 I'm satisfied. 그래서 와 진짜 많이 먹었다 생각했어.
아, 그치, 그치. 아, 나이 먹었다고. 아, 많이, 그치.
목소리가 많이 달라졌다.
잘 잤지?
네, 그래서 뭔가 가요대제전도 좀 재밌었고, 그리고
설날 때 뭐 하셨어요?
네. 나 뭐 했지?
연습했잖아.
아, 우리, 아, 맞네.
저희는 예, 설날 당일날 연습을 했죠.
연습하고 촬영하고.
연습했네.
네. 맞아요. 좀 아무튼 좀 이것저것 또 이제 나올 것들을 많이 찍기도 했고 연습도 했고 그리고 그냥 뭐 앞으로 나올 것들.
뭐 나오는데요? 뭐 나오는데요?
아예 그냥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아, 그 연습이야?
뭔데?
아, 예, 아직.
그 우리가 근데 약간 아니야.
아니 우리 내일 할 거 연습했잖아.
난 모르겠다 이제. 아, 그것도 그러네, 그치. 우리 내일은 또 꽤나 오랜만에 보는 무대들과 노래들을 할 예정인데요.
오랜만에 위영?
진짜 오랜만에 하다.
그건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근데 위영 그 드림쇼 4 때 위영 해달라는 시즌이 좀 있더라.
위영일 수도 있지. 아, 진짜?
근데 이게 더 이상 영하지 않아서
긍정적으로 <laughs>
왜 영화지?
검토해보겠습니다.
저희 마크 형이
검토해보겠습니다.
<laughs>
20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이제 영하지 않아가지고.
영화지.
위영 가로 열고 마크 빼고 가로 닫고.
마음이 영하면 영하는 거야.
마크 졸업 버전.
XL
위영 마크 빼고. <laughs>
남자는 진짜 한 30부터 시작이잖아.
시작이야?
만.
아, 시작 아티스트야.
진짜 시작 안 했어요.
30 한.
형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야 그러면?
그치?
설부터 관리 좀 해야 돼.
사이나 줬죠 제발.
근데 그건 맞긴 해.
약간 재민이는 우리의
관리사.
비주얼 관리자.
재민이 형은 진짜 오래오래 엄청 동안일 것 같아.
설부터 이제 두 배로 관리해야 돼.
올해 그치. 1년 1년이 다르더라고.
재민님은, 아, 재민님.
재민님?
재민이 형은?
재민님은,
그런
재민님.
재민 선생님은
사이였어?
재민님은 뭐죠?
관리를 해주세요.
우리 팀의 비주얼 팀.
예.
그치. 근데 할 수 있지.
비주얼 실장.
오늘 런쥔 씨 좀 카와이하네요.
할 수 있어.
오늘 카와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
아, 오늘 카와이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진짜 귀여운 줄 알았잖아요.
아, 그래. 카와이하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말이 런쥔이한테는 그만큼 영향력이 있다는 거죠. 우리한테 딱, 야, 나 귀여워?
귀여워.
나 귀엽니 혹시 오늘? 카와이를 하도 많이 들어서.
저런 표정.
왜?
런쥔 형 귀여워.
야야야야야.
아이 귀여워.
오늘 좀 카와이하긴 해.
귀여워.
손도 그만 뜯어.
네.
아, 근데 해찬이는 그 머리색이 좀 오래 간다. 이게 더 밝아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맞아. 이 본판 색깔이 좀 안 밝아져. 그래서 다음 색깔로 이제 슬슬 바꿀 건데 뭘로 바꿀까 고민 중. 뭐 할까?
아니 근데 검정
핑크색.
아, 색을 계속 바꿀
핑크색?
야, 넌 핑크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네.
예정이구나. 얘 핑크 했었잖아.
비트박스 때
했어.
핑크색.
했었어.
했었어.
완전 핑크색 했었어요. 그 누가 봐도 핑크색.
비트박스 때?
어, 맞지 않나요?
얘 있었어?
아?
비트박스 때?
무슨 소리예요?
해찬이 있었어?
아, 일부러 이거 일부러 한다, 일부러 한다, 일부러 한다, 일부러 한다 진짜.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될까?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될까?
이호님 또 flirting하네.
아, 상호님.
오랜만이다 그거.
너 상호였나?
뭐야 그게?
4, 5. 봐봐, 또 flirting하잖아 이렇게 관심 끌라고.
1호, 2호, 3호.
아, 어떻게 그런 컨텐츠를 찍었지?
근데 반응 좋았어.
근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재밌었어.
팬분들도 그거 많이 막 했어.
아무튼 여러분들도 독감 예방주사 잘 맞고요.
맞았어요?
근데 예방 주사를 맞아도 말해도 되는 건가?
맞았어요.
맞아도 걸린다는 소문이.
아니 근데 그게 A종, 아 근데 아니 근데 요즘 돌고 있는 게
아니 예방이잖아, 예방.
걸릴 확률이 적어지는 거지 없어지는 거
A종,
아,
아니잖아.
아무튼 그 A종이라고 불러야 되나?
A형,
A형.
A형?
A형 독감, B형 독감.
A종은 뭐야?
미안해. 아무튼 약간 타입 A가 있으면 <laughs> 그 요즘 도는 게 A고 또 B가 이제 두 번째로 또 돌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뭐 앨범이야?
우리가 이번에 맞으러 갈 때.
아, 와,
마크 형, 마크 형
정말 Z까지 다 있는 거야?
이걸 어떻게 받아줘야 될까?
어떻게 받아줘야 될까?
<laughs> 이걸 어떻게
어떻게 살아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너가 근데 했던 말 중에 나 진짜 많은 말이었던 게 어떻게 유행 중에 또 독감이 유행이냐.
네요. 근데
<laughs> 이 말이 너무 많다.
하다 하다 유행을 하다 하다 못해 독감이 유행.
유행이 독감으로 도냐.
독감은 잊을만 하면 항상 나왔었어.
맞아. 딱 요맘때쯤이었었어.
1년에 한 번씩.
독감이 노래로 치면 지금 멜론 1위야 지금.
근데 독감이 진짜 독감이 코로나보다
그것도 되게 신기한 접근이다.
이거 어떻게 받아줘야 될까?
아프대 원래.
어떻게 받아줘야 돼?
그러니까 이번에 그러니까 아프면 안 되니까.
네, 여튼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맞아요.
그 마크 형이랑 독감을 주사를 이제 맞으러 갔잖아. 갔는데 그 병원에 그 큰 TV에 이제 대기 순서 이렇게 이름 적어놨는데 가운데 이름을
이크.
이땡크.
아니
이땡크.
아니 아니 아니
모자이크 처리.
들어봐.
아니 아니 들어봐.
가운데 이름을 비워놔.
아,
맨 첫 글자 끝 글자만 돼. 그럼 나는 이땡혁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
이땡크.
마크 형은 영어에서 리마크인데 L이랑 K 빼고 다 동그라미가 되는.
응.
그래서 Luke.
<laughs> 나 진짜 누구더라고. L L O O O O K 루.
아,
그거 나도 처음 봤어.
와. 형 그럼 건강보험 되나?
되지.
나
나도 돼. 우리 다 돼.
꽤 많이 내.
아, 하긴 내고 있구나 돈을.
꽤 많이
어, 많이 내.
그리고 거기가 은근 뭐 연예인 협회 사인 뭐 그거여가지고 한국 연예인들 가면은 할인을 해주신대.
TMI, TMI.
오,
근데 우리를 아마 그때 못 알아보셔가지고 할인을 안 하고 우리가 그냥 했던 것 같아.
그치, 가서 저는 연예인이에요 할 수 없잖아.
분명히 알아보신 것 같은데 분명히 알아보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못 알아보시고 그냥
아니 근데 그걸 이제 도영이 형이 이제 가는 병원이었는데 형이 이제 야 거기 연예인 할인해 준다고. 근데 너네 할인 안 해주고 그러니까 못 알아봤다 했는데 형이 아니야 알아봤는데 할인을 안 해주셨네.
알아보셨는데 분명히. 근데 그때 할인을 안 해주셨던 걸로. 그런 협회가 있는 줄도 몰랐어.
난 몰랐어.
아무튼
그게 무슨 협회야?
난 처음 들어봤어.
신기했어.
여튼
신기하네.
신기한 거 많네 세상에.
또 다른 주제.
이제 내일 또 팬미팅을 하는데 우리 지성이가 스포 한번 준비했다고 합니다.
나 하나 해도 돼.
나 이미 했어.
미안해. 아니, 지성이부터 해.
도저.
내가 말 끊어서 죄송합니다.
말을 한 적이 없지만 또.
말하기 전에 말을 끊어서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마크 씨 스포 한번 해주세요.
내가 할게 그냥.
아, 예.
<laughs> 아니, 천러가 너무나도 행복할 수 있는 팬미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결국.
그거 없어졌는데?
아!
바뀌었잖아.
씨, 미안해.
근데 그거.
뭐래니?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진짜 쏘리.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진짜 죄송합니다.
What?
나 가만히 좀 있을게.
가만히 있어.
그러면 가만히 있어.
이건 진짜, 이건
가만히 있어.
눈도 깜빡거리지 마.
스포 아무거나 해주세요.
아, 뭐가 있지? 스포할 만한 게? 뭐가 있지?
Moonlight.
이게 유출이지.
와.
이건 스포가 아니야, 이거.
이것도 유출이지.
난 이제 스포 이런 것도 지겹다. 그냥 얘기하고 싶어.
스포의 실패, 유출의 성공, 그 중간을 어디 누가 해줘.
하긴 10년 차이긴 하니까. 아, 근데 약간 팬분들이 예상할 만한 그거긴 했어.
아, 내가 스포를 하자면 큐시트 곡이 타이틀과 수록곡들로 이루어져 있어.
진짜 这用中文叫什么废话？
이거는
이거는 만약에 유튜브 컨텐츠였잖아. 5초 뒤로 넘겼어.
통달사 유출.
이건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아, 오랜만에 우리가 부르는 노래를 해요.
좀 있지. 오랜만에.
위험.
오랜만인가?
오랜만에 부르는 노래도 있고 일본에서만 부를 수 있는 노래도
그
아, 그쵸, 그쵸.
있고.
이번에 지성이가 그거 뭐지?
To be Cupid?
터치패드로 조이 해준대요.
와, 와,
야, 씨,
어?
와, 진짜
와, 터치패드
와, 진짜 오랜만이다 그
오랜만이다. 와,
오랜만이다.
얘기.
몇 년 전이지.
야, 너 그때 엄청 긴장하지 않았냐?
실수 몇 번 했어, 그래가지고.
진짜 많이, 얘 진짜 한번
아, 했어? 그래도? 얘 그래도 잘하지 않았나?
한 번 완전 망한 적 있어.
완전 망한 적 있어.
아, 진짜?
연속 4번 실수한 적 있어.
아, 그거.
그래가지고 와, 그때 진짜 와,
아, 이게 무슨 얘기야? 야, 너 그때, 아, 맞네. 너 우리의 약간 비트 메이커였잖아.
와,
그때 한 명씩 다 있었는데.
뭔가가 있었어.
막,
나랑 얘랑 그 중국 커버 아니야?
얘는
어,
너는 그 곰, 그 큰
아니야, 우리
중국어 노래.
곰.
곰 채우기.
아,
제노 형 아크로바틱.
나 팔찌 만들기.
맞네. 맞네.
아, 맞아, 맞아.
나 커스텀 신발 만들기.
어,
재민이가 뭐였지?
너네 갖고 있니?
아, 얘 영상 찍어서
맞네.
아,
나 그 밥 뺏어 먹는 거 그거 있잖아.
나는 그 명찰에 막 해서 막 주는 거였어.
아, 내가 편집했구나.
어, 맞아.
나 사진 찍는데 튀는 거.
어?
그거 아니야? 그 영상?
그게 내 해찬이가 그 곰돌이
어, 맞아, 맞아, 맞아. 나는 밥 뺏어 먹고 형은 튀.
아, 런쥔이 형 막 엄청 많이 시키고. 아, 기억난다.
나는 한 입만 한 입만 하는.
기억난다.
어? 근데 너 진짜 이거 얘기하니까 갑자기 아티움 그거 얘기잖아.
어, 어. 아, 기억나.
최근에 지성이가 우리 단톡방에 그 아티움에서 어디 경기장이야?
아, 그 도쿄돔.
아, 도쿄돔이었구나.
얘 주기적으로 그런 거 올려. 우리 주경기장 그때
네, 맞아요. 지성이 막
아 스타트 그
그 얘 주기적으로 그런 거 올려.
올리면서 와 우리 멋있게 했다.
그때도 올렸었어.
인도네시아? 아니 그게 맞아 맞아.
그
아니 팬분들이 이제 옛날 우리 2018년도 했던 아티움이랑 그 우리 작년에 인도네시아에서 했던 스타디움 콘서트를 딱 두 개를 놓고 보는데 와 진짜 그냥 이게 같은 인생이라고?
그게 충격 더 컸어.
아, 진짜 약간
그 장충에서 찍은 사진이랑 주경기장에서 찍은 사진도 올렸었잖아.
와 이게 조금 더 컸어 솔직히. 근데 이게 의미적으로 약간 맞아.
어.
근데 뭔가 이 크기 차이로는 맞아 와 진짜
아, 그치, 그치. 크기 차이로 봤을 때 아티움에서 그 자카르타 거기 미치긴
대박이긴 해.
근데 어제가 약간 아티움 같았어.
했지.
오사카 그
아 뭐 맞아
어, 맞아, 맞아.
뭔 말인지 알아?
약간
그 약간 무대가 아티움이 생각이 났어.
오랜만이었어. 엄청 가까웠어.
아, 어.
경사만 있었으면.
아, 맞아, 맞아.
아
계단식이었으면 딱 아티움이었어. 아티움 근데 2층도 있지 않았나?
2층 있었어 있었어.
있었지.
근데 거의 한 100석? 별로 안 됐어.
예전에 아티움 그 거기
아니야, 600석.
총 한 7, 800석 될걸?
뮤지컬인데 약간 그 영화식 뮤지컬 하는 거 있지 않았어?
그거 봤잖아.
맞아, 있어. 나 봤는데.
그러니까 뭐,
나 연습생 들어오자마자 거기 가서 봤거든?
아, 오주와 마법사.
어.
아 맞아 오자마자
그 홀로그램.
아, 거기서 이수만 선생님이 우리 처음 NCT 소개해주고 막 그랬잖아.
아,
맞아.
맞아.
我的梦想是
나 그거
나의
나의 꿈.
보다가 잠들었는데.
꿈은 나의 꿈은
나의 꿈은.
얘기해도 돼?
어?
아, 그냥 그건 그때 아티움에 대한 그거 추억이니까.
깜짝이야.
아,
나도 잘 모르겠어, 이거.
보쿠노 유메와.
아, 몰라.
아, 너가 그렇게 얘기 안 했으면 돼.
그니까
자연스럽 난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몰랐는데.
나도 순간
아 그런 거지.
그럴 수 있지. 아, 그때 아티움이라는 장소가 우리한테는 그런 추억이 있으니까.
아니, 상관없지.
<laughs> 난 저기의 반응이 더 웃기다.
아, 오늘 재영이 형 오셨다.
아 재형이 형.
<laughs> 재영이 형.
아 재형이 형.
우리 그때 막 그것도 했어. 루키즈쇼도 거기서 했어.
아 맞아 맞아.
그치, 그게 아, 그러네 그러네.
와
거기서 Show me your love.
나 순간
맞아, 그것도 하고.
어? Show Me Your Love 했어?
아니 거기가 은근 NCT의 흔적이 거의 제일
그 탄생 그 뭐라 하지? 어.
그치?
의미적으로 많아.
아 기자님들 앞에서
아, 그때 생각난다.
심포닉스
그치, 거기서.
나 그 뮤지컬 보면서 엄청 계속 잠들어가지고 옆에서 계속 깨워줘. 그 트레이닝팀 그 직원 형이.
그치, 그때가 이제 진짜 우리의 초심이다.
아니, 언어도 모르니까 무슨 말 하는지도 몰라.
대단해. 대단해. 얘기할까?
말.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하지 말아봐.
뭘 얘기해?
이좀
아니, 지성이한테 컨펌 받아.
끝나고
귀속말로.
그거는 근데 솔직히
너도 잘 모르겠으면 저희 매니저 형한테.
아니야, 이 정도면은 괜찮아. 지성이의 반응이 이 정도.
아, 그러니까 옛날 그거니까 난 이거 너무 상관없어.
천러 연습생 때 그 우리 회사 처음 들어오자마자 얘는 중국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우리 회사 아티스트 선배님을 다 모르시는 거야. 한 분도.
다 몰랐어.
아, 아예 몰랐어.
그래서 내가 화가 너무 많이 났어. 나는 SM을 완전 살아났었기 때문에
그치, 그치, 그치.
아,
화가 났어.
아, 근데 나 이해돼, 이해돼, 이해돼.
화가 너무 나가지고 직원 형한테 얘 이렇다 그러니까 그 리스트를 싹 다 뽑아서 외우게 해주세요라고 해서 진짜 리스트 뽑아서
나 SM에 대한 모르지. 맞아, 맞아, 맞아. 뽑았어, 뽑았어.
아니
나도 봤어, 나도 봤어.
얼굴이랑 이름.
H.O.T부터 뭐 슈퍼주니어.
원래 그 책자 봤는데?
맞아.
너네 봤지? 너 책자 안 받았어?
뭐?
선배님들 이렇게 쭉 나열돼 있는 그 책자가 있어.
기억이 안 나.
어, 나 그거 봤었어. 중국어 버전.
근데 있었어도 나는 기억이 안 나.
근데 그때 줬는데도
기억이 나.
한 번도 안 봤어, 솔직히.
그리고 난 앨범 받았어.
나도 앨범.
아, 앨범 많이 받았지.
딱 드림걸즈.
앨범은 한 번씩 받았어.
나도 Why So Serious 앨범.
드림걸즈. 드림걸즈.
나 앨범?
와, 우리도 이제 옛날 얘기하는 거야?
자, 근데 우리
진짜 아저씨 된 거야?
그게 우리 나이 먹었다는 거야.
근데
나 때는 말이야.
때는 말이야.
아, 우리 너무 지금 시즈니 소외시키고 있는.
약간 지금 카메라 있는지도 몰랐어.
쏘리, 쏘리.
미안합니다.
그 이제 여러분 얘기할 차례.
설 때 뭐 했어요?
지성이가 댓글 읽어주세요.
Let me check.
아, 오케이, 오케이. 설 때 뭐 하셨나요? 닭발 진짜 먹고 싶다.
닭발 <laughs> 이거는 모두를 소외시킨
난 닭발을, 아니 닭발
댓글 좀 봐라.
댓글이고.
좋아해?
닭발 좋아해.
닭발 좋아해?
괜찮아, 니니끼리 해.
우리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아니 나는 뭐,
한신포차에
큐.
아니 나는 천러가 야, 너 예전에 막 냉동실에 넣었던
아, 귀여워.
응.
약간 걔 입가심으로 먹는 닭발.
너네 진짜로 그냥 니네끼리 하네?
<laughs> 진짜 이게.
아니야, 진짜 한신포차 그 배달로 한신포차랑 콩나물국을 시키면 그 콩나물을 그 닭발
진짜 그냥 니네끼리 하네?
아니 난 닭발 얘기했어.
어, 알아, 알아, 알아.
닭발. 너 먼저 얘기해.
뭐 얘기하고 있었지? 아, 시키면 그 콩나물을 이렇게 넣고 같이 끓여서 먹어.
닭발. 아, 알지, 알지.
맛있어.
뭔지 알지.
국물 닭발.
진짜 맛있어. 아, 닭발이 먹고 싶다.
내가 아니 그러니까
泡椒凤爪.
아,
뭐
그러면 닭발을
퐁자.
凤爪닭발.
무뼈 닭발 대 유뼈 닭발.
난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나마 난 잘 모르겠긴
나는
나는 먹는 거 솔직히 뼈 있는 게 좀 귀찮긴 하거든.
상관없어.
근데 약간 그 뼈가 있는 게 약간 감성이.
약간
형 먹을 줄 알아?
약간 좀 클래식해.
아니 내가 아까부터 얘기하고 하고 싶었던 게 너가 약간 가끔 난 그게 내가 마지막으로 먹었던 닭발이었던 거 같아.
아, 냉장고에 그 닭발 그거? 그게 맛있었지.
근데 그거 진짜 그거 중독성
그게 泡椒凤爪야.
근데 형은 못 먹어.
미쳤어.
한국식 닭발 못 먹어. 왜냐면 너무 매워.
너무 매워.
왜
너 한국식 닭발 못 매워. 못 먹어.
나한테 한 개를 쉬어.
어?
왜 자꾸 이런 얘기를 하는
무슨 소리야? 한계를 쉬워?
한계를
걸까?
아, 씌우냐고?
정해.
쉬우냐고.
와, 근데 표현 되게 뭔가 멋있다.
아, 네가 왜 내 한계를 정하냐고.
그 영어로 해봐.
근데 너 불닭볶음면 먹을 수 있냐고?
엽떡보다 매워.
영어로 해봐.
너 불닭볶음면 먹어?
나도 뭔가 거절하고 싶었어.
아, 뭔가 나한테 시비 걸고 싶은 거야.
<laughs> 뭔가 아니라고 하고 싶었어.
아니 근데 너 안 먹을 거야.
엽떡보다 맵다니까 수긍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아, 그냥 닭발. 아무튼 그때가 마지막이었어.
야, 그것도 진짜 옛날 아니냐?
코, 푸오 뭐라고?
泡椒凤爪
泡椒凤爪
泡椒
凤爪。
凤爪
凤爪。
나 철러 어머니가 해주셨던 그 갈비탕이
泡椒凤爪泡椒凤爪。
오.
먹고 싶다.
그때 한참 맨날 우리 집 왔었어.
그때 그치,
그것도 3, 4년 전이었어.
댓글 좀 봐.
옛날이지.
어, 네.
나도 댓글 읽을래. 이건 못 먹어. 왠 줄 알아? 이 옷에 털이 다 묻었거든.
천러 sexy dance please.
What?
마피아 하실 분?
네?
마피아
아니, 드림은 게임하면 안 돼.
나도 나름 땡겼는데 약간 우리가 이제 맞을까 싶었어.
<laughs> 어, 약간 의심이.
여러분들 소외감의 끝을 느낄 수 있어.
야, 근데 우리가 진짜 마피아 못한대. 근데 누가 제일 잘할까?
근데 인정 못해.
아니 근데 마피아 잘하는 게 뭐야? 그럼 게임 마피아 잘하면 진짜 게임이 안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지.
약간 뭐 거짓말 잘하거나 연기 잘하거나 그리고 추리 잘하거나 그런 거지.
이기지. 이기는 사람이 잘하는 거야.
마피아는 솔직히 뭐 본인의 역할.
그러니까 딱 봐도 못하는 애들은 있잖아.
아, 근데 잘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어?
뭐 얘는 딱 봐도 못하잖아.
아 근데 옛날에 천러가
근데
얘는 할 마음이 없어.
진짜 못했었어.
그치?
근데 마피아는 그
아,
안 하잖아, 그 다음에.
정리를 잘해야 돼. 그게 진짜 중요해. 그 시민일 때 그 위치상 그리고 여러 그 직업 그 숫자 그런 거 진짜 추리를 잘해야 돼. 그게 잘하는 거야.
내 게임을 왜 해?
그럴 수 있지.
네.
이것도 맞는 말이야.
아 근데 진짜 옛날에 천러는 본인이 너무 그때 생각해보니까 지금 많이
아, 나 옛날 미쳤지. 나 그때 진짜 순수했었지.
거짓말 진짜 무조건 웃었어.
숨길 수가 없었어 얼굴에.
<laughs> 맞아, 맞아.
와 어떻게 그러지 싶었어.
잠깐만.
근데 이젠 바꿨어.
여튼 저희가 이제 또 리허설 하러 가야 돼가지고
아, 맞다.
ASMR.
저희가 또 내일 팬미팅도 아주 야무지게 재밌게 할 테니까 오시는 분들께서는 따뜻하게 입고 그다음 물 드실 물 꼭 챙겨 오시고 정말 재밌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미즈 중요하지. 와우.
저희도 내일 열심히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약간 클로즈업 할까? 어때?
Close.
한 명씩?
약간 너무 아니 약간
아, 그럴까요? 아니면 가서 할까요?
아,
아니면 저걸 갖고 올까요?
가서 해, 가서 해.
그러면은 막내부터 인사를 하고 빠지는데 맏형이 마지막 인사하고 끝내는
아니 내가 시작할게.
아니.
엔딩을 장식해 주세요.
엔딩을 장식해주세요.
엔딩을 장식해 주세요.
자, 막내부터.
오늘 막내 하고 싶은 사람.
내가 할게.
오케이.
그래, 뭐 그 마크 형이 마지막 하면 돼.
그게 뭔
아니.
너 왜 부담스러워?
왜?
뭐 이런 걸 부담스러워요.
내가 할게, 마지막.
아, 그래.
그래.
자, <laughs>
여러분들, 저희 팬미팅 내일이랑 모레 재밌게 해볼 건데요.
이런 걸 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재밌는 무대도 있고 재밌게 게임도 할 거고 토크도 많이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진짜 순수하다. 우리 진짜 순수하다.
来てください.
期待して.
기대해 주세요.
期待して.
期待してください. 내일 봐요.
또
明日会いましょう。
明日会いましょう.最後まで楽しんで 아 이건 알아.
楽しんでください。
最後まで盛り上げていきましょう.
盛り上がった뭐지?
待ってね.
즐겨주세요.
見てね. 待ってね.
맞대, 둘 다 돼.
待ってね.
밑에는 맞대는 둘 다 되잖아.
밑에 맞대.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에 이렇게 또 클로즈업으로 또 인사를 드리고 싶었고요. 아무튼 우리 드림이들과 함께 내일 재밌는 팬미팅 하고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고 올해 또 엄청난 우리와의 쩔어주는 그런 날들을 보낼 준비 잘 하시고 정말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 막상 이렇게 오니까 좀 길게 하고 싶다. 아무튼 여러분들
자세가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바이바이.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내일 또 팬미팅에서 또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하니까 또 굉장히 기분이 좋고 설레는데 이렇게 추운 날씨에 여러분 따뜻하게 입고 독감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내일 저희 NCT DREAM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얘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리 동그리. 머리 좀 정리. 여러분 설날 독감 조심하시고, 아 독감 조심하세요. 아 독감 조심하시고.
아니 왜 우리를 보고 얘기해?
<laughs> 나 왜 이렇게 뭘 해야 되지?
왜 부끄러움 타냐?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주 네, 독감 아주 조심하시고 팬미팅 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오랫동안 또 이제 일본에 있는데 같이 이제 막 재밌는 거나 인스타도 많이 할 테니까 가주세요.
Yeah! 뭐야? 왜 부끄러워해?
<laughs> 뭘 창피하지 이거.
네, 다음 누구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거 되게.
막상 가면은 그렇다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왼쪽에 매니저 형이 있어서 <laughs> 너무 너무 부끄러웠어.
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네. 나재민 바보. 뭐지? 네, 반갑고 여러분들. 내일 뭐지? 내일 팬미팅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 제발 아프지 마시고.
예.
내가 아파봤거든요. 그 독감은 걸리는 게 아닙니다. 네. 절대 그런 독감.
왜 이렇게 이게 왜 이렇게 원래?
아니 일단 보자. 일단 보자.
네.
원래 이런 계획이었어?
네. 어쨌든 아프지 마시고 내일
이런 거 아니었지?
맞아, 원래 짧게 하려고 했을
만약에 볼 수 있으면 뭐 한국에 있는 진이들이든 일본에 있는 진이들이든 뭐 중국에 계신 진이들이든 세계 어디서든 오시면은 저희와 함께 재밌게 놀아봅시다. 어쨌든 파이팅!
네, 여러분들 지금 6시 16분이니까요. 밥 맛있는 거 드시고 2025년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귀엽건 아프지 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新年快乐，然后注意健康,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저희는 그럼 이만 리허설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
아니 나는 아.